당면을 2시간 이상 충분히 불려줍니다. 이때 소금을 한 스푼 정도 섞어주시면 전분기가 덜해져서 쫄깃한 맛이 좋습니다. 양파 반개 채를 만들어줍니다. 생내기용 당근 약간 썰어주시고요. 부추 한 줌 4, 5cm 길이로 잘라줍니다. 준비한 팬에 식용유 두르고 당면과 씻어놓은 콩나물, 준비한 채소를 넣고 설탕 한 스푼, 고춧가루 2스푼 반, 간장 2스푼과 굴소스 1스푼으로 간과 감칠맛을 주었고요. 맛술 2스푼은 콩나물의 잡내를 덜해줍니다. 물엿으로 윤기를 더합니다. 모든 재료와 양념을 골고루 섞어주시고 눌러붙지 않게 물을 더해서 중불에서 뚜껑 닫는 시점부터 6분 동안 익혀줍니다. 부추를 잔열에 익혀주시고 참기름 한 스푼을 둘러주시면 아삭아삭한 콩나물에 부드러운 당면, 매콤달콤한 잡채가 됩니다. 참깨 솔솔 뿌려드세요.